액자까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고객 성공 리더를 하고 있는 서른 살 정한솔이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제 명의로 된 집을 계약을 하다 보니까 꿈에 그리던 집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이제 꿈에 그리던 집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생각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취업 준비와 또 실제 근무하고 있고 그런 것들에 겹쳐서 뭐 집에 함부로 아무거나 못 들이게 되었었고, 그거에 있어서 고민하던 중에 꿈꾸는 집 유튜브를 보게 되어서 혹시 내가 꿈꾸던 집을 만들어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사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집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텅텅 비어 있기도 하고 메타버스 플랫폼이 백 퍼센트 재택근무다 보니까 근무 환경에 있어서 좀 어려움을 많이 느꼈었고요. 그런 점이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낮에는 홈 오피스처럼 저녁에는 조금 감성적인 집이 되었으면 했어요. 그래서 바 같은 걸 만들어서 어, 놀러온 친구와 그래서 가볍게 술 한잔을 하면서 분위기 있는 곳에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꿈꿨습니다.
꿍꿍님들 안녕하세요. 꿍꿍님들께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백 퍼센트 재택근무로 집에 있는 시간이 대부분이지만 기본적인 주거환경도 부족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끼시던 사연자의 집입니다. 자신의 명의로 된 첫 집이라 꾸미고 싶단 욕심은 많으셨지만 고민만 하다 결국 아무것도 못하셨다고 해요. 이런 사연자님을 위해 낮에는 근무 공간, 밤에는 휴식 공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공간 분리 인테리어로 만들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첫 집이 생기면 어떤 공간을 가장 만들고 싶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나만의 아지트를 갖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먼저 세련된 컬러 블럭이 특징인 러그를 깔아주고 다양한 각도, 높이 조절이 가능한 장 스탠드로 선택해 구석에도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중간에는 깔끔한 직선 디자인의 콘솔과 대비되는 부드러운 곡선의 테이블을 배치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심플하고 편안한 소파와 스툴을 배치해 집에 놀러오시는 분들과 함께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옆에 베란다가 보이는 문은 우드 블라인드로 깔끔하게 가려드렸고 곳곳에는 분위기를 조성할 액자, 조명, 유리잔 등을 세팅해드렸으며 마지막으로 두 개의 책장을 이어붙여 가벽으로 만들어 숨어있는 바 느낌으로 연출하였습니다.
기존에 정리되어 있지 않던 옷과 이불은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옷장 겸 이불장에 한 번에 보관할 수 있게 했으며 침대가 없어 바닥에서 잠을 청하셨던 사연자님을 위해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리는 베이직한 디자인의 침대와 사계절 내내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쾌적한 침구를 사용해서 앞으로 따뜻하게 지내실 잠자리까지 제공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재택근무를 하시는 사연자님에게 중요했던 근무 환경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가벽 기능으로 설치한 책꽂이와 같은 제품으로 다시 한번 침실과 구역을 나눠줬으며 넓은 사이즈의 철제형 책상과 편안한 착석감을 주는 의자를 배치했고 추가로 데스크 매트도 준비해 사무실 부럽지 않는 근무 환경을 만들어드리려고 신경 썼습니다.
어, 집에 <laughs> 침대가 잠깐 앉아도 되겠죠? 아, 베개도 제 거겠죠? 아, 시야도 아, 이런 것까지 생각하셨구나. 너무 감사하네요. 와, 저 빨리 <laughs> 빨리 와인을 먹고 싶습니다. <laughs> 아, 진짜 그냥 일단 너무 기쁘고 행복하다라는 <laughs> 말밖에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공간 자체가 이렇게 분할이 되어서 이렇게 세 개 공간으로 나뉠 수 있다는 게 너무 지금 행복하고 공간을 선물해 주심에 너무 감사하네요. 사실 이 자리가 바닥에서 항상 누워있던 자리인데 이제 침대에 눕지 않을까. 지금 이 공간 사실 제 하루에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할 공간이거든요. 근무를 하는 공간으로서 이 공간을 활용을 할 것 같고, 이제 옷장이 있어가지고 좀 앞으로는 상하는 옷이 없도록 잘 관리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laughs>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은 미니바입니다. 어, 미니바가 사실 너무 예쁘게 꾸며주셔가지고 그 러그부터 해서 공간의 그런 분위기 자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해가 져서 저기 스탠드를 키는 그 순간이 너무너무 기다려지고요. 저 미니바에서 술 먹는 모습으로 오랜만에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하나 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침실과 서재 그리고 제가 즐길 수 있는 미니바까지 다목적 공간으로 만들어주신 꿈꾸는 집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